여러분, 저희 지금 정류장에 도착해서 92-1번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 온다, 온다. 아, 저기 신호 걸리게 됐어. 저희가 오늘 인천공항을 갈 건데, 제가 루트는 대충 알거든요? 시간이 될 줄은 모르겠어. 일단 서울역에 가가지고 가야 되는데, 서울역에서 이제 빨리 가려면 직통열차를 타고 이제 거기로 가야 되는데,
공항열차? 아니, 공항철도?
네. 근데 그게 이제 문제예요, 거기에서. 지금,
이제 수원역에서 만약에 그 급행이 없으면
지금 기사님이 막 달리시는데.
무궁화호 타야 되나?
그럼 무궁화호를 급히.
아, 근데 일요일에 급행열차 있어?
있지?
아, 있어?
오늘 내가 시간표 확인해봤어.
알았어. 그러면 일단 수원역에서
아, 그러고 보니까 오늘 제헌절이네.
아, 제헌절이야?
어제 초복이었고.
초복이었어.
어제 삼계탕 먹었어야 되는데.
아빠도 삼계탕 안 먹었어.
뭐 중복이나 말복 때 먹죠.
일단 수원역에 가서 결정을 다시 해봐야 되겠다.
네, 수원역에 가서 다시 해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전철 노선 긴급 회의였습니다. 여러분, 저희 이제 수원역에 도착했고 이제 승강장으로 빨리 가야 돼요. 지금 급행이 10분 남았어요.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저희가 타지 않을 가운데.
아, 우리 거 아니야?
어.
우리 이거 아니면 급행 타야 돼?
우리 지난번에 이거 탔다가 우리 실패했잖아. 이렇게. 내가 한 말을 다 편집해줘. 무궁화호가 간다. 오, 광운대행도 가요.
광운대행이 더 빠른데 무궁화보다.
광운대행이 더 빠르네?
두 개 나란히 간다 지금.
지금 레이스다 거의.
아, 레이스야.
광운대행 이겨!
전철 승. <laughs> 무궁화호 패. 1패.
무궁화호 의문의 1패. <laughs>
의문의 1패.
훨씬 빠른데 지금?
아, 무궁화호 저거 그거지. 디젤.
아니, 전기인데?
전기야? 전기인데 왜 이렇게 느려?
모래조잖아.
전철 1승.
ITX 3명으로 막 우리 거도 들어온다. 우리 거도 들어옵니다.
지금 청량리 가는 급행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열차 안에서 불편한 통화는 자제하시어 모두가 편안한 여행이 될 수 있도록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롯데 월드타워 보여? 안 보이지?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응.
경의중앙선으로 갈아타실 고객과 빠르고 편안한 KTX와 일반 열차를 이용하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내리시기 바랍니다. 서울 대구 사이로 가실 분은 용산역 3번 출구로 나가시기 바랍니다.
지금 3시 1분에 출발했는데 지금 몇 시지?
어?
여기라고? 저 관제탑인가?
저기가 제2터미널인가 봐.
네,
아직 제2터미널 짓고 있네.
아,
아직도 공사 완료가 안 되는가 봐.
활주로 공사 같은데. 이제 어디로 가죠?
오, 이공항. 어? 이쪽으로 가보는 건지.
어디로?
아니, 한 칸 더 올라가 보자.
한층 더?
어.
여기 탑승구에.
거기 가면 비행기도 볼 수 있을 거야. 괜찮아, 올라가. 탑승구는 우리가 비행기 타는 데는 우리가 마음대로 못 들어가. 거기 다 검사하고 막 들어가야 돼.
1터미널하고 좀 비슷하게 지은 것 같은데? 모양은, 건축 스타일은 비슷한데? 순정.
할머니 집.
어?
나중에 이제 방학이 얼마 안 남았어요. 이제 또 할머니 집으로 놀러 가야죠.
할머니 집에
네.
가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목소리가 유출되는 거 아닐까요?
인천공항
아, 이미 유출됐구나.
홍보 전망대. 어떻게 생겼어?
직통열차 표입니다.
가만히 서 있어봐.
표가 이렇게 생겼어. 뒤에는 왜 이렇게 생겼지?
승강장으로.
오.
우리 2호차. 안으로 들어가서 2호차로 가도 돼.
아니, 그게 아니라 내가 저거 한번 보고. 이거 맞지?
어. 2호차.
2호차가 여기지.
어.
사람 아무도 없는 거 아니야?
아니야, 타고 있으면 돼. 몇 번이야, 우리? 어? 7C. 7C, 7D.
내가 여기.
어. 우리 손만 보이고 거꾸로 한 거 아니야? 아, 유리창에 비치는 건가?
응. 와, 조심히 다시 탔고요. 아, 서울역에서 진짜.
무궁화호 타려고 전력 질주.
아, 그래가지고 지금 여기가 너무 아픈데.
아파? 진짜? 우리 3분 만에, 3분 남겨놓고,
아, 1분.
1분 남겨놓고, 맥도날드에서 플랫폼 4번 플랫폼까지 전력 질주.
전력 질주. 진짜 간발의 차로.
어.
저희 내렸습니다. 오늘, 와! 오늘 저 서울역에서 진짜 뛰었어요, 진짜. 저희가 맥도날드에서 먹고 있는데 3분밖에 안 나와가지고 저희가 그 얼른 치우고 그냥 갔는데 아직 있더라고요. 그때 저희가 한 40 몇 초, 30 몇 초 그 정도 남기고 탔어요, 그때 진짜. 어쨌든 오늘 여행은 끝났고요. 다음 영상에서 볼게요. 안녕!